안녕하세요. 부개동 뉴서울 아파트는 인천 부평구 부개동 사백칠십칠 다시 삼에 위치해 있으며 천구백팔십구 년에 준공, 십칠 평형대, 십구 평형대 총 천백사십 세대, 총 네 개동 복도식 도시가스 개발 난방. 십칠 평형대 매매 시세는 일억 칠천만 일억 구천만 원 선이며 전세는 약 일억 삼천만 일억 사천만 원대, 월세 시세는 약 이천억 육천십만 육십만 원대입니다. 매매에 비하면 전 월세 물건은 귀한 편입니다. 뉴서울 아파트는 칠 호선 지하철역에 근접해 있어 교통이 편리한 것이 큰 장점입니다. 또한 인근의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주변에는 대형마트, 공원, 병원, 학교 등이 위치해 있어 가족 단위의 거주자에게도 적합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단지 가깝게 상동호수공원 영상문화단지, 웅진플레이도시, 삼산월드 체육관은 바로 앞에 있어요. 부개동 뉴서울 아파트 주변에는 학교가 많아요. 구산초, 구산중, 부흥중, 부강중, 부강여고, 부개고, 부개여고, 부평중, 고교, 진산과학고 등 안심 명문학군으로 교육 환경이 좋답니다. 이러한 생활 편의성 덕분에 거주자들에게 높은 만족도를 제공하며 이는 해당 부동산의 장기적인 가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뉴서울 아파트는 교통의 접근성과 생활 편의시설의 밀집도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좋은 투자 가치를 가지는 곳으로 평가됩니다. 특히 칠 호선 역세권이라는 점은 이 지역의 주택 구매자들에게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부개동 뉴서울 아파트가 적정한 가격에 안정적인 투자처로 여겨지며 향후 지역 개발과 인프라 확장에 따라서 더 큰 가치를 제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초역세권 소형 아파트로 어르신이나 신혼부부 등 실수요자는 물론 투자자에게도 안성맞춤인 아파트입니다. 부개동 뉴서울아트 앞에서 이십 년 넘게 한자리 굴포천역덕일공인 중개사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관심을 받을 수 있는 매력적인 부동산이 되고 있습니다.